안녕, 나는 우리 대학의 마스코트 횃불이야. 오늘은 INU 나노 디그리 교육과정에 대해 소개하려고 해. 나노 디그리는 사회적 요구를 교육과정에 반영하고 다각화된 역량 함양과 학생들의 경쟁력 제고를 위해 만들어졌어. INU 나노 디그리 교육과정은 미니 연계 전공과 미니 매트릭스 교육과정으로 구성되어 있고, 심화된 전공 역량과 다각화된 전문 역량을 강화할 수 있지. 혹시 윤희들이 이미 수강한 과목이나 다음에 듣고 싶었던 과목이 나노 디그리 교육과정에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니 통합정보 시스템 또는 교육혁신원 홈페이지를 확인해봐. 만약 나노 디그리 교육과정에 있는 교과목을 듣고 싶다면 수강 신청 시스템에서 수강 신청을 하면 돼. 내가 관심 있는 기업과 함께하고 관심 있었던 분야의 여러 학과로 확장되는 수업을 통해 나 횃불이와 함께 알찬 캠퍼스 라이프를 즐겨보자.